검찰 정상화 꼭 완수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민주당 의원님들 그리고 박병석 국회의장님, 약속을 지키십시오.
네, 민주당 할 수 있습니다. 해야 합니다. 네, 우리와 함께 연대하여 이 역경을 헤쳐나가줄 민주당을 응원하고자 오셨습니다. 우리 다음 발언자분 모실 텐데요. 경기도에서 오신 이십 대 잼딸님 무대 위로 모셔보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세요. 아, 아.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에서 온 이십 대 잼딸입니다. 박병석 국회의장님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 떨리는 마음과 많이 부족한 말솜씨지만 용기를 내 이 자리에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아직은 많이 부족한 제가 최근 정치권의 여러 상황을 지켜보며 새삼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정치는 국민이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 정치인이 국민의 눈치를 보게 만들어야 한다. 눈치를 보도록 계속 그들의 눈에 띄어야 한다. 혹시 내가 정치권에 실망하더라도 정치를 외면하고 말 것이 아니라 지금처럼 여기 서서 목소리를 내고 문제를 바로잡으려 노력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선 패배 직후 절망적인 심정으로 민주당에게 당원의 이름으로, 대한민국 국민의 이름으로 검찰, 언론 정상화를 요구했습니다. 검찰이 수사권을 정치적으로 이용하지 못하도록 기소권과 수사권을, 수사권을 분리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지난 한 달 반 동안 민주당 의원총회, 민주당 비대위 회의, 국회 법사위 회의 등을 매순간 라이브로 지켜보며 때로는 파란 장미꽃을 보내고, 때로는 응원 문자를 보내고, 때로는 후원금을 보내며 검찰, 언론의 정상화를 위해 외쳐왔습니다. 저와 같은 국민들의 당근질과 채찍질이 있었기 때문에 민주당은 대선 패배 직후이자 지방선거를 바로 앞둔 시점임에도 엄중하게 지켜만 보지 않고 검찰 정상화를 만장일치 당론으로 채택한 것입니다. 민주당의 검찰 개혁은 이처럼 의원들의 일방적인 주장이 아니라 국민들의 절실한 외침이고 요구이고 이에 대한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의 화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국민들의 열망을 대단하신 박병석 국회의장께서 한순간에 꺾어버리셨습니다. 국회의장으로서 정치적 중립을 지키고자 하는 의장님의 자세 익히 들었습니다. 그러나 국회의장으로서의 정치적인 중립은 합의 없는 합의안, 거기서 더 후퇴한 수정안, 이런 것으로 지켜지는 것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국회의원 삼백 명 중 백칠십이 명이 국민들의 강력한 목소리에 화답하여 제출한 법안이 국회의 적법한 절차에 따라서 법사위를 거쳐 의장님의 앞에 갔을 때 이를 본회의로 바로 상정하는 것이 중립입니다. 이 절차에 따라 진행되고 있는 법안을 의장님 한 명이 나서서 내용을 뜯어 고치고 가장 중요한 부분을 삭제해서 반쪽짜리도 안 되는 법안으로 탈, 탈바꿈시키는 것이 어떻게 정치적 중립이라는 말입니까? 민주당이 검찰 수사권 분리를 이야기할 때 그것을 막고 반대하는 것이 의장님이 얘기하는 중립입니까? 국민의힘이 불러주면 불러준 대로, 고치라면 고치라는 대로 다 들어주는 것이 합의입니까? 민주당이 왼쪽에 있으니 의장님께서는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오른쪽에 서 계시겠다는 겁니까? 그게 중립입니까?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 국민들은 검찰개혁을 전면에 내세웠던 더불어민주당에게 백팔십 석이라는 압도적인 지지로 응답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 이 년간 뭐 약속했던 검찰개혁에 더 강하게 나서지 않았던 민주당 지도부의 엄중한 행보가 있었지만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고 우여곡절 끝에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부디 의장님께서 본인 인스타그램에 남기신 말처럼 민주주의를 위해 거리로 뛰어든 국민들의 목소리를 기억하겠다. 그걸 지켜주십시오. 백팔십 석을 만들어준 국민의 열망이 무엇인지, 지금 국회 앞에서 이렇게 외치는 국민들이 진정으로 무엇을 원하고 있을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저희는 이번 주에도 다음 주에도 여기에 서서 의장님의 행보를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 박병석! 육선이 부끄럽지도 않냐? 세상에 처럼회 처럼만 해라! 마지막으로 저급하고 천박한 방법이 아니라 누구도 본 적 없었던 긍정적인 방향으로 시위에 참여해주시는 개딸 자매님들, 개이모, 개삼촌, 양아들, 당원 동지 여러분, 여기에 함께 서 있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자리에 서서 함께 공정하고 자유로운 대한민국을 위해 외쳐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